안녕하세요, 울개입니다. 제가 드디어 구독자 100명을 달성했습니다. 지금 영상 촬영하는 기준으로는 한 150분 정도 구독을 해주셨는데 구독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뭐 어떤 분들은 1000명, 10,000명도 아니고 겨우 100명 가시고 그러냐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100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가 시험을 칠 때도 만점이 100점이고 뭐 20세기, 21세기 이렇게 세기를 셀 때도 100년이 기준이고 또 포켓몬스터 만렙도 100레벨이고 또 한국을 빛낸 위인분들도 100분이시잖아요. 뭐 물론 노래가 그렇지 더 있으시긴 하시겠죠. 뭐 아무튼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데 구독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온 계곡은 어디냐? 바로 울산 울주에 있는 작천정 계곡이라는 곳입니다. 또 울산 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2주 동안 계속 날씨가 별로 안 좋았잖아요. 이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계곡도 쉴 날이 필요한데 뭐 이틀 간격으로 계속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다 보니까 괜히 뭐 강원도나 전라도 이렇게 멀리 갔다가 날씨 안 좋고 물살 세면은 완전 헛수고가 돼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또 가까운 곳으로 왔습니다. 주차는 작천정 계곡 주차장이라고 검색하고 오시면 무료 주차장이 있으니까 거기다 주차를 하시면 되고, 거기서 길 건너면 바로 계곡이거든요. 그래서 길 건너와서 이렇게 한 5분 정도만 걸어 올라오시면 작천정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물살이 좀 잔잔해가지고 괜찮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깊어 보이진 않는데 이 포인트에서 한번 놀고 또 다른 곳에 가가지고 또 더 깊은 곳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지금 물놀이 하고 좀 쉬고 있는데 커플 두 분이 시바견 데려오셨는데, 와, 저렇게 큰 시바견 처음 봅니다. 저 엄청 크다. 지금 여기 첫 번째 포인트에서 나와서 조금 더 올라가서 또 다른 포인트도 한번 보려고 나왔습니다. 물놀이 할 때는 몰랐는데 여기 보니까 돌에 뭐 한자 같은 게 막 써있네요. 여기 바위에도 써있고 저쪽에도 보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도 바위에 뭐 한자가 막 써져 있고, 일단 저기 위쪽에도 놀 수 있는 곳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7시가 넘었는데 더 늦어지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후딱 위에 포인트도 보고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놀 수 있는 공간이 있긴 한데 밑에 포인트보다 물살도 조금 빠른 것 같고 지금 다른 분들도 놀고 계셔가지고 여기는 뭐 굳이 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놀기에는 아까 제가 방금 있었던 포인트가 더 놀기 좋은 것 같은데 또 갈 데가 없나? 아까 올라올 때 보니까 또 놀고 계신 포인트가 밑에 있어가지고 거기 마지막으로 갔다가 돌아가 보겠습니다. 여기 수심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? 근데 여기는 좀 고인물이어가지고 약간 물 비린내가 살짝 나요. 그래서 여기 물 좀 흐르는 곳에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지금 물놀이 다 하고 나왔는데 요 아래 포인트는 물이 좀 많이 얕네요. 여기도 괜찮아 보인다. 여기서 제가 사진을 보니까 여기서 다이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여기도 수심이 막 엄청 깊은 건 아니어서 한 2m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머리가 먼저 떨어지게 그렇게는 다이빙 못하고 그냥 여기서 뛰어내리는 정도는 여기서 그렇게 하면서 노시더라고요.
들어가 볼까 고민을 했는데 시간이 7시 반 넘어가지고 좀 몸도 춥고 해도 없어서 지금은 이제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저희 지금 현수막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여기가 벚꽃길이거든요. 봄에 오면은 엄청 예뻐요. 이게 길이 쭉 다 벚꽃이어가지고 봄에도 여기 좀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. 그리고 요 다리 건너면은 그 캠핑장하고 야영장이 있는데 여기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. 지금 작천정 계곡 다 둘러보고 주차장으로 왔는데 그저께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직까지는 물살이 좀 세서 물이 조금 더 잔잔해질 때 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여기도 수질이 굉장히 깨끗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물살이 좀 세가지고 시야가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8시가 다 돼가는데 제가 오늘 점심 먹고 아직 저녁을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는 정말 맛있는 맛집도 같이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. 맥도날드 와서 하는 말인데 그 맥도날드 어플 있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맥도날드 어플 다운받으면은 쿠폰 같은 거 많이 있거든요. 이게 랜덤이어가지고 뭐 어떤 게 할인될지 모르긴 하는데 저는 뭐 주면 주는 대로 다 잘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때그때 쿠폰 보면서 제일 먹고 싶은 거 아니면은 제일 많이 할인하는 거 위주로 먹는 편이거든요. 맥도날드 온 김에 생각나가지고 말씀드려봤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좀 꾸무리하고 시간도 많이 늦어가지고 계곡에서 좀 제대로 못 놀았는데 다음 주부터 비가 좀 안 오면은 포항에 있는 하옥계곡이랑 양산 내원사, 김해의 장유계곡 뭐 요런 데도 조금 멀리 멀리까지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근데 이렇게 유명한 곳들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평일에 오전에 제가 한번 싹 돌아볼 생각인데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계속 비가 찔끔찔끔 왔다가 안 왔다가 그래가지고 계곡 가기가 좀 많이 애매합니다. 그리고 구독해주신 구독자 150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